수성구의회는 10월 14일부터 10월 22일까지 9일간의 일정으로 제272회 임시회를 개회해 2025년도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의 건과 각종 조례안 등을 심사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2025 수성구 평생학습축제 및 미래교육의 날 행사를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의회 소식을 알려드리는 수성구 의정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수성구의회는 10월 14일부터 10월 22일까지 9일간의 일정으로 제272회 임시회를 개회해 2025년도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의 건과 각종 조례안 등을 심사했습니다. 10월 14일 개최된 제1차 본회의에서 김송은 의원이 유기동물 보호 정책의 실효성 제고를 위한 제언에 대해, 김경민 의원이 민생지원금은 누굴 위한 겁니까? 민생지원금에 대한 수성구 재정 부담에 대해, 황혜진 의원이 복합문화 특성화 도서관 구축 제언에 대해, 김희섭 의원이 폐의약품 배출 장소 확대와 홍보 강화 촉구에 대해, 최현숙 의원이 수성구 장애인 체육회 설립 촉구에 대해 5분 자유 발언을 했습니다. 10월 22일 개최된 제2차 본회의에서는 정대현 의원이 사회적 고립 은둔 청년 발굴 및 지원 방안을 마련하자에 대해 5분 자유 발언을 했으며, 최명숙 의원이 수성구 탄소 중립을 위한 자원순환 시스템 구축을 주제로 구정 질문을 하고 구청장의 답변을 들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김경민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의회 사무기구 사무분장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행정기획위원회는 전영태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바르게 살기 운동조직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박새롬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 예방지원 조례안을 심사해 각각 원안 가결하고 집행부 제출한 건 3건을 심사해 각각 원안 가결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최현숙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돌봄 통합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백지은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아이돌봄 지원 조례안, 정대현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청소년 시설 내 생리용품 비치 및 지원 조례안을 심사해 각각 원안 가결하고 집행부 제출한 건 4건을 심사해 각각 원안 가결했습니다.
도시환경보건위원회는 김소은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 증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김중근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폐기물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대구광역시 수성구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박충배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화재 피해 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안, 황치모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어린이 놀이시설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정경은 의원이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지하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해 각각 원안 가결하고 집행부 제출한 건 3건을 심사해 1건은 원안 가결, 2건은 찬성 의견을 채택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2025 수성구 평생학습축제 및 미래교육의 날 행사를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10월 18일 대구 스타디움 서편광장에서 개최된 2025 수성구 평생학습축제 및 미래교육의 날 행사에 참석해 차별화된 교육을 통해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미래교육도시 수성구를 위해 정책적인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수성구의회에서도 지역 주민 누구나 자신에게 필요한 교육의 기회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교육을 선도하는 도시, 또 배움이 살아있는 도시 수성을 만드는 데 끊임없는 노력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같은 날 수성못 상화동산 일대에서 OMG 오늘 청춘 미치게 놀 준비됐나를 슬로건으로 개최된 제7회 수성구 청년축제에 참석해 지역 대학과 청년이 함께 어우러지는 축제가 되기를 기원했습니다.
수성구 의회에서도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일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여러분, 힘내세요!
10월 25일에는 수성못 상화동산 일대에서 수성 함께 같이 체험을 주제로 개최된 제9회 수성구 사회적 경제 한마당 장터에 참석해 사회적 경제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자립 기반에 힘을 보탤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 축제가 우리 상인과 주민들과 가장 함께 같이 어울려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또한 같은 날 대구 스타디움 동평광장 일대에서 개최된 제5회 수성 별빛 걷기 대회에 참석해 선선한 가을 바람을 맞으며 주민과 함께 도심 속 자연을 즐기고 건강도 챙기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즐겁고 또 신나는 시간 되시고 많은 추억 쌓으시고 모든 우리 주민들 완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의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